안녕하세요, 모아중기입니다. 요새 경기가 좀 어려워서 그런지 차주분들이 팔아달라는 차가 많아서 조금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매입했다고 소개드렸던 2007년식 15톤 현대 덤프, 현재 상품화가 한창 진행 중이고, 오늘 소개드릴 엑시언트 차량도 상품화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제가 4월 17일자 엑시언트 상품화 영상에서 현대차가 상품화하기 제일 쉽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이 차를 만지면서 깨달았습니다. 현대차가 상품화하기 제일 쉽다는 말은 경솔한 말이었습니다. 상품화가 쉬운 차가 없더라고요. 왜 그렇게 느꼈는지 여러분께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은 시동 불량을 겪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중고 덤프 매매업을 하다 보니까 참 다양한 이유로 시동 불량을 겪는데요. 연료 문제라든지 전기 문제 또는 최악의 경우겠지만 엔진 자체의 문제도 있을 수 있겠죠. 연료의 예시를 들자면 경기도 올라가면서 퍼졌던 저희 FM440 볼보 차량이 연료 때문에 퍼졌던 기억이 있죠. 저희 채널을 계속 봐주셨던 분이라면 아마 레전드 영상이라서 알고 <laughs> 계실 겁니다. 다시 생각해도 눈물이 앞을 가리는데 이 우측 상단에 링크를 달아두겠습니다. 보고 오셔도 아마 재밌으실 겁니다. 어쨌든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오늘의 이야기는 저희가 매입한 2016년식 엑시언트가 시동 불량을 일으켰고, 그 시동 불량을 저희가 돈으로 해결한 그런 이야기인데, 이렇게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은 유익하고 그저 재밌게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고생은 저희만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인 엑시언트는 4월 16일 저녁에 탁송 기사님을 통해서 저희 사무실로 입고가 됐습니다. 그때가 한참 바쁜 시기라서 차가 도착하는 것만 확인을 하고 살펴보지도 만져보지도 못하고 이틀이 지난 4월 18일에 차를 좀 살펴보고 움직여 볼 겸 차에 올라타서 시동을 걸었습니다. 시동이 스무스하게 걸리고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이 뭐였냐면, 아니 엑시언트가 인젝터 소음이 이렇게나 없을 수가 있나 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짧은 순간 그 생각이 제 머릿속을 스쳐 지나갈 때쯤 어디선가 텅 아니면 펑 뭐 이런 소리가 들리면서 시동이 꺼졌습니다. 이 제 머릿속에는 이 물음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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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물음표가 가득했습니다. 갑자기 왜? 시동 잘 걸렸는데. 다들 아시다시피 엑시언트는 스마트 키를 사용을 하죠. 다시 브레이크를 밟고 시동키를 눌렀는데 배터리가 약한 것처럼 끼릭끼릭끼릭끼릭 하더니 나중에는 화면이 밝아졌다 꺼졌다 하면서 세루 치는 소리만 이제 들려왔습니다. 계속 세루가 작동을 하는 것 같아 가지고 호다닥 뛰어 내려가 가지고 배터리 마이너스를 뗐습니다. 배터리 마이너스 단자가 조금 뜨끈뜨끈하긴 했는데 별 생각 없이 조금 시간이 흐른 뒤에 다시 배터리에 마이너스 단자 붙이고 체결하고 이제 시동이 걸리겠거니 하고 다시 top으로 올라갔습니다. 근데 이게 웬걸, key on 상태까지는 까딱없이 작동을 하는데 이 브레이크 밟고 시동 버튼을 누르면 쇠로 치는 소리도 안 들렸습니다. 이상하다 이상하다 하면서 계속 반복을 했는데 작동이 안 되더라고요. 나중에 제가 이 영상 말고 이 차량에 대한 상품화 영상에서 소개를 또 드리겠지만, 이 차는 애초에 배터리 상태가 별로 안 좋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아, 배터리가 요 과정을 통해서 완전히 맛이 가버렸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배터리 교체하시는 사장님을 먼저 불렀습니다. 배터리 사장님께서 오셔가지고 배터리를 교체를 했는데 완전히 동일한 증상이더라고요. 배터리 사장님의 시간을 뺏을 수 없으니까 아마 차의 문제인 것 같으니까 먼저 돌아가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배터리를 교체하고 그렇게 사장님은 가셨습니다. 이제 뭐 배터리가 아니고 출장 정비를 불러야겠죠. 출장 정비하는 사장님께 이제 전화를 드려가지고 증상이 이러이러한 상황이니까 쇠루를 좀 바꿔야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에어 먼저 채워보라고, 이 기어가 들어가 있어서 그런 경우가 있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이 기어 문제는 확실히 아닌 게, 탁송 기사님이 차를 저희 사무실까지 갖고 오시고 마지막 1m 정도를 제가 테스트한다고 운행을 하고 제가 시동을 껐습니다. 그래서 기어를 정확하게 뺀 거를 확인을 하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또 사람 일은 모르지 않습니까? 이 움직이다가 뭐 기어를 바꿨을 수도 있고, 그래서 뭐 이 출장 사장님 말씀대로 에어를 차에 주입을 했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기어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이미 퇴근 시간에 가까워졌었기 때문에 다음날 출장을 오셔서 쇠루를 교체하기로 하고 이제 퇴근을 했는데 저녁에 잠을 제대로 못 잤습니다. 갑자기 시동이 그러고 펑 소리가 들리면서 시동이 꺼지고 이 엔진이 문제인가? 이런 생각이 들고 이제 불안함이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제 그런 상황이었겠죠. 익일 아침에 출장 정비 사장님이 오셔서 쇠루를 교체를 했습니다. 조금 호전은 됐습니다. 이제 브레이크를 밟고 시동을 걸려고 하니까 깰깰깰깰 하는데 시동은 결과적으로 안 걸리는, 그리고 나중에는 똑같이 이제 낄낄거리지도 않는 그런 상황이 됐죠. 그러면서 요 출장 정비 사장님이 이거 아무래도 엔진 문제인 것 같은데 엔진을 한번 수리를 하는 게 안 낫겠냐라는 말씀을 남기면서 돌아가셨습니다. 이제 이때부터는 이제 사람 미치죠. 미치는 게 아니고 이제 사람 죽겠는 겁니다. 사람 속이 타가지고 아, 이러다가 사람이 죽겠구나 하는 생각이 <laughs> 들었습니다. 근데 결정적으로 출장 정비 사장님이 어제 바꾼 배터리 두 개 중에 하나가 전압이 좀 잘 안 나온다, 어제 왔던 배터리 사장님 보고 요거 하나 바꿔달라 해라, 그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배터리 사장님께 말씀을 드리니까 흔쾌히 와주시겠답니다. 배터리 사장님이 다음날 이제 다시 오셔가지고 배터리 교체를 했는데 여전히 key on 상태까지만 가능하고 시동은 안 걸리는 겁니다. 근데 이 배터리 사장님이 이거 아무래도 접지, 그러니까 어스 문제인 것 같은데 테스트를 한번 해보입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제가 그 당시에 경황이 없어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차에 있는 배터리가 아니고 사장님 차에 싣고 다니는 그 배터리에 이제 연결을 해가지고 배터리는 연결을 하고 뭐 접지를 어떻게 손을 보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차에 올라가 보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제 준비가 끝나고 이제 시동을 걸어 보라고 하셔가지고 브레이크를 밟고 시동 버튼을 딱 누르는데 정말 일체의 저항 없이 시동이 바로 걸렸습니다. 접지의 문제라는 거를 확인을 했으니까 일단 시동을 끄고 차대에 접지되어 있던 링 단자, 그 다음에 볼트 전부 하나하나 사포로 다 갈아줬습니다. 그렇게 작업을 하고 차에 있던 배터리로 시동을 거니까 역시나 아무 저항 없이 시동이 바로 걸렸습니다. 현재는 공장에서 정말 끝없는 상품화로 제가 정말 <laughs> 내상을 입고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엔진 문제는 아니었고 잘 움직이니까 상품화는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차도 나중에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상품화 영상으로 인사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보통 상품화 과정 영상을 한 10분 선에서 자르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 엑시언트는 상품화 과정이 너무 많아가지고 10분이 아니고 15분, 20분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서 비용도 한 돈 1,000만 원 정도 들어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각설하고 이 차 덕분에 정말 하루 사이에 천당과 <laughs> 지옥을 왔다 갔다 했습니다. 이 출장 사장님 말씀만 듣고 제가 엔진 문제라고 판단을 해서 레카 달아서 엔진 공장에 넣었으면 비용이 얼마가 추가가 됐을까요? 이 정말 상상만 해도 끔찍한데 퇴근하기 전에 이 배터리 사장님 계신 방향 보고 절 한번 하고 <laughs> 퇴근을 해야겠습니다. 그래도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건 먼 거리 저희 사무실로 오는 길에 문제가 전혀 없이 말썽 없이 저희 사무실까지 왔다는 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혹시 시동 불량을 겪고 계신다면 연료 올라오고 배터리 갈았고 세루도 괜찮은데 그래도 먹통이다 라고 하시면 여러분도 꼭 차대에 접지해 놓은 선을 말끔히 청소하시고 <laughs> 다시 한번 시동을 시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배터리 사장님께 감사 인사를 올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